오늘 그냥 딱 정해드릴게요. 화이트우드를 하고 싶다. 그럼 도배지로는 디아망 내추럴 회벽 아이보리, 도장을 원한다면 벤자민 무어의 OC15번 하시고, 나는 좀 더 따뜻하고 톤 다운된 무드의 우드를 하고 싶다 하면 디아망의 내추럴 회벽 애쉬 베이지, 그레이가 섞인 우드로 매치하시면 됩니다. 오해는 하지 마세요. 광고비 받은 거 없습니다. 인테리어 사진 찍으려고 물건 다 빼놓고 정리해 놓은 집 말고요. 항상 관리가 잘 되어야 하는데 아이들과 같이 살림하다 보면 미니멀이 무슨 말이에요? 그거 먹는 거예요? 그래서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maximalist도 미니멀하게 사는 방법, 그 해결책이 바로 화이트 인테리어. 그냥 하면 진짜 병원 인테리어 됩니다. 그렇다고 아무 컬러나 포인트 하면 시간 지나서 정말 유치해지거든요. 한번 잘해놓으면 정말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게 바로 화이트 인테리어예요. 10년, 20년이 지나도 질리지 않고 집 팔 때도 누구나 선호하는 디자인이라 집값 올려주는 인테리어가 화이트입니다. 그 대신 정말 신중하게 계획 잘 세워서 하셔야 합니다. 오늘 화이트 인테리어 하실 때 주의사항 알려드리는 것 캡처하셨다가 나중에 그대로 활용해보세요. 화이트 인테리어 할 때 조심해야 할 것 첫 번째, 화이트 인테리어 한다고 진짜 화이트 쓰시면 큰일 납니다. 잘 아시겠지만 화이트에는 종류가 정말 다양하잖아요. 내리는 눈도 흰색이고 우유도 흰색이고, 근데 A4 용지 같은 백색을 쓰면 바로 병원 인테리어 되는 겁니다. 로그의 화이트가 따뜻한 무드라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데요. 오늘 그냥 딱 정해드릴게요. 화이트우드를 하고 싶다. 그럼 도배지로는 디아망 내추럴 회벽 아이보리, 도장을 원한다면 벤자민 무어의 OC15번 하시고, 우드는 노란기 없애고 채도 낮은 우드와 매치하시고요. 나는 좀 더 따뜻하고 톤 다운된 무드의 우드를 하고 싶다 하면 페인팅은 발페인트 발레나의 K105D, 도배를 하신다면 디아망의 내추럴 회벽 애쉬 베이지 PR31-05와 그레이가 섞인 우드로 매치하시면 됩니다. 이 도배지는 로그가 유행시킨 장본인이라 할 수 있는데요. 심지어 LX 본사에서 경영진들 분이 감사하다고 회사로 찾아오셨을 정도니까 오해는 하지 마세요. 광고비 받은 거 없습니다. 이 프로젝트처럼 유니크한 화이트를 쓰고 싶다. 페인팅은 벤자민 무어의 OC20, 도배는 디아망 모던 페인팅 아이보리 PR27-03을 쓰면 됩니다. 그리고 우드 말고 이 프로젝트처럼 서스나 세라믹을 쓰시면 돼요. 작년까지 우드가 대세였다면 올해는 유니크가 대세입니다. 실물 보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공용부를 fancy하고 유니크한 컨셉으로 tone and mood 해보았는데요. 오트밀이 살짝 섞인 포세린 타일과 벽체는 아까 말씀드린 벤자민 무어의 OC20 제품인데 도장 이름이 Pale Oak예요. 화이트처럼 보이지만 이름 자체가 창백한 오크입니다. 그만큼 색온도가 낮은 아이보리에 가까운 화이트인데요. 실물은 마치 식빵 속 같은 컬러입니다. 화이트 인테리어 할 때 중요한 두 번째는 언제나 잡지에 나온 집처럼 미니멀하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인테리어 사진 찍으려고 물건 다 빼놓고 정리해 놓은 집 말고요. 항상 관리가 잘 되어야 하는데 아이들과 같이 살림하다 보면 미니멀이 무슨 말이에요? 그거 먹는 거예요?
그래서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maximalist도 미니멀하게 사는 방법, 그 해결책이 바로 리드미컬한 수납 공간입니다. 그냥 수납이 아니에요. 디테일을 풀어야 해요. 수납장을 설치할 때 그냥 화이트로 쭉 해놓으면 정말 멋이 없습니다. 디자인을 살짝 가미해 주셔야 돼요. 이 수납장의 구조를 보면 언밸런스하게 한쪽으로 오픈 책장을 만들어 두었는데요. 모두 책꽂이로 되어 있으면 로그가 아니죠. 하단에는 서랍장으로 중심을 잡아서 노트나 필기도구도 넣어 놓게 만들고, 책장 소재를 다르게 해서 화이트와 잘 어울리는 서스로 리듬감을 줬습니다. 후면은 이렇게 철제와 잘 어울리는 미러를 시공하니까 실루엣을 반사시키면서 더 공간이 확장되어 보이죠. 장은 살짝 띄어서 집을 넓게 보이게 만들고 조명을 위에서부터 하부까지 넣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만약 소파 뒤쪽까지 그냥 흰색 벽이었던가 모두 막힌 장이었다면 이런 fancy한 무드 연출이 안 됐겠죠. 이렇게 콘센트도 설치해서 스피커도 놓고 핸드폰도 충전하는 실용적인 테이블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쪽 장도 음경으로 은은하게 책장과 디자인을 맞춰 배치해 보았어요. 이런 작은 포인트 디자인들이 모여 하이엔드를 완성시킵니다. 거실에 장이 있으면 안쪽에 핸디형 청소기도 충전하면서 쉽게 꺼낼 수 있으니 항상 깨끗한 거실을 유지할 수 있어요. 화이트 인테리어 세 번째, 바로 갤러리에 작품 걸듯이 포인트 자체가 있어야 합니다. 이쪽 주방으로 보시면 내력벽 사이로 아일랜드가 탁 튀어나와 있죠. 이런 게 디테일인데요. 보통은 라인을 맞춘다고 기둥에 맞춰서 아일랜드를 짜는 게 일반적이지만 이렇게 거실에서도 살짝 보이게 아일랜드를 overscale로 설치하고요. 화이트 베이스에 버건디 vein이 멋진 세라믹을 넣어주니까 훨씬 세련된 무드가 있죠. 포인트가 여기만 있으면 안 되겠죠. 기억해두세요. 포인트 자재는 최소 3군데 이상 써야 tone and mood가 완성됩니다. 여기도 포인트, 저기도 다른 포인트, 이런 식으로 이곳저곳 다른 자재를 써서 포인트를 하면 집이 더 좁아 보이고 난잡해 보여요. 이렇게 아일랜드에 포인트가 있으면 메인 싱크 midway도 같은 세라믹으로 해주고요. 맞은편에 수납장을 쭉 짜면서 같은 세라믹으로 톤을 맞춰주세요. 기억하세요. 세 군데 이상입니다. 이렇게 아일랜드가 튀어나오면 집에 라인이 안 맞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천정을 보면 마그네틱 조명으로 벽체 라인에 맞춰서 딱 한 줄 라인을 만들어줬죠. 마그네틱 조명이 끼웠다가 뺐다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벽체를 블랙 엣지로 라인을 잡아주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거실도 보면 천정에 할로겐 대신 블랙으로 두 줄 라인을 잡아주니까 훨씬 유니크하잖아요. 이렇게 조명과 엣지를 함께 갖고 갈 수 있는 게 마그네틱 조명입니다. 조명 계획할 때 잘 활용해보세요. 화이트 인테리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가구 컬러랑 배치예요. 인테리어를 화려하게 하거나 화이트우드 인테리어를 하면 인테리어 자체가 포인트라서 가구는 인테리어에 어울리게 홈 스타일링을 하는데요. 모던 인테리어에서는 홈 스타일링이 생명입니다. 오늘 브랜드도 다 알려드릴게요. 메모해두세요. 집을 갤러리처럼 정리하고 홈 스타일링만 바꾼다면 완전 다른 집이 될 수 있죠. 그게 화이트 인테리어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내가 10년 살다가 다른 사람이 이사와도 누구든 좋아할 수 있는 집이니까요. 나중에 집 팔 때 제 돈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식탁을 고를 때도 참 신중했는데요. 아일랜드가 vein이 화려하니까 테이블은 fancy한 제품으로 홈 스타일링 해보았습니다. 밀크톤 화이트고요. 코너까지 라운딩이 되어서 하나의 모듈 같은 특징이 있는 식탁인데요. 정말 유니크하죠. 유럽에서도 높은 내구성과 좋은 자재로 유명한 포로의 페로 테이블입니다.
무니끄로 유명한 UNS에서 판매하는 제품인데요. 체어도 원목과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관리도 편하죠. 같은 브랜드의 보이지 제품입니다. 잠시 거실로 와보면 여기 있는 소파도 마찬가지예요. 거실에는 이렇게 화이트 소파를 미니멀하게 놨는데요. 지난번 소파 영상에서 화이트 가죽 소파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았는데 그럴만도 한 게 요즘 밝은 계열의 소파가 모두 패브릭이잖아요. 이 제품은 화이트인데도 가죽이라 관리도 편하고요. 등받이가 낮고 자방석이 깊어서 좌식 벤치처럼 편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덴마크 브랜드 볼리아의 베스트셀러인 코시마 소파입니다. 내장재가 구스다운이라서 착석감도 좋고요. 에치픽스에서 취급하는 제품이에요. 광고 아니고 클라이언트께서 구매하신 제품입니다. 이 집 view, 와 정말 멋있죠. 분당 파크뷰의 자랑 탄천view가 한눈에 보이는 곳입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곳이 before 사진을 보면 발코니로 답답하게 막혀 있었어요. 참 아파트 질 때 왜 그러셨을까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확장해줬습니다. 이렇게 통창이 큰 시스템 창으로 바꿔주니까 액체처럼 view가 정말 이쁘죠. 하단에 단도 살짝 높여서 앉아서 아이들과 함께 책도 읽고 쉴 수 있는 코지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맞은편은 끝에서 끝까지 쭉 수납장을 설치하고요. 홈바에는 멋지게 세라믹으로 선반도 만들어주고 조명을 켜면 딱 무드 있죠. 이쪽을 열어보면 아이들 간식함인데요. 편의점 온 것처럼 재미있게 쓸 수 있겠죠. 이쪽은 이렇게 올리면 소형 가전을 안 보이게 숨겨서 쓸 수 있는 히든 홈바를 만들었습니다. 빌트인이 안 되는 가전은 가릴수록 이뻐집니다. 주방 아일랜드는 양쪽으로 수납할 수 있도록 바깥쪽에도 세라믹을 시공해주고요. 서랍은 이렇게 2단으로 시작해서 cutlery를 넣을 수 있도록 제작해보았습니다. 아일랜드로 수전을 이설해서 편하게 세척하고 설거지할 수 있도록 설계했고요. 하부에는 로봇 청소기 공간과 편한 서랍장으로 구성해보았어요. 인덕션은 후면에 설치했는데요. 인덕션을 안쪽으로 설치하면 좋은 이유가 후드도 탄소 필터가 아닌 천정 배관을 이용할 수 있고 이렇게 빌트인 후드를 숨길 수 있어서 주방이 훨씬 깔끔해집니다. 후드는 흡입력이 좋은 엘리카 제품을 추천해드렸고요. 서랍은 전체 블럼 안타로로 제작해보았습니다. 이쪽도 before 사진을 보시면 실내화 신고 나가야 하는 발코니였는데요. 이렇게 확장해서 맨발로 세탁기를 쓸 수 있는 구조로 변경해 보았습니다. 옆으로는 보조 주방 겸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뒀고요. 한쪽에는 2구 인덕션도 설치해서 창문 바로 아래에서 냄새나는 요리를 마음껏 할 수 있는 세컨 주방도 계획해 보았습니다. 도면을 보시면 보조 주방은 현관을 접하고 있는데요. 그럴 때는 현관과 이어지는 동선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분리수거 갖고 바로 현관으로 가기 정말 편하겠죠. 장보고 왔을 때도 현관장처럼 보이는 도어를 열면 바로 현관에서 주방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짜잔! 이렇게 나가면 현관입니다. 현관은 최대한 많은 수납을 해줬는데요. 제가 아까 이야기 드렸죠? 장으로 다 막혀 있으면 안 이쁩니다. 이렇게 한쪽은 포인트로 만들어주세요. 차키도 올리고 디퓨저도 올려서 집안의 따뜻한 웰컴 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현관이 더욱 길어 보이게 천정에 이렇게 우물 간접을 해서 깊어 보이게 설계했어요. 현관 중문은 화이트와 잘 어울리는 블랙 프레임으로 모던하게 제작했는데요. 패브릭 유리를 넣어서 한지의 느낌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중문은 천정에 레일을 매립해서 슬라이딩 되도록 제작했습니다.
이쪽은 공용욕실인데요. 들어가 볼게요. 공용욕실도 집의 모던한 무드에 맞춰서 시크하고 유니크한 컬러로 디자인해 보았는데요. 타일 정말 멋지죠? 마치 샤넬의 트웨이드 원단을 보는 듯한 직조가 느껴지는 타일입니다. 사이즈는 1200이고요. 이 타일은 포인트 없이 one tone으로 가는 게 정석 시공입니다. 세면대도 깊고 큼지막하게 제작해서 전체 조적으로 마감해줬는데요. 거울도 라인을 블랙으로 분체 도장해서 제작해주니 타일과 tone on tone이 잘 되네요. 이렇게 수납장과 액세서리도 블랙으로 시크하게 포인트를 했습니다. 이쪽은 원래 샤워 부스였는데 반신욕도 하고 샤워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조정욕조로 만들어줬고요. 샤워 수전과 욕조 수전도 정매립해주고 해바라기 수전은 멋지게 벽에서 딱 나오도록 매립해보았습니다. 천정은 전체 무광으로 도장을 해서 모던한 욕실에 무드를 맞췄습니다. 안방 침실도 정말 멋진데요. 한번 가볼게요. 이 프로젝트는 63평이다 보니 안방 침실이 유독 컸는데요. 그래서 큰 침실을 이렇게 두 개로 분리해줬습니다. 햇빛이 잘 드는 창가 쪽은 침실로 꾸며줬고요. 여기 원래 있던 샤시도 보면 6등분으로 되어 있었는데 가운데를 통창으로 바꿔서 이쁜 정원이 한눈에 보이도록 설계했습니다. 방을 분리할 때는 이렇게 시선이 부드럽게 이어지도록 가벽을 라운딩했습니다. 이쪽 안쪽은 전체 드레스룸으로 설계해 두었고요. 양쪽으로는 수납장을 설치하니 20자가 넘는 대형 수납이 생겼습니다. 수납장의 재질도 콘크리트 느낌의 도어로 모던한 무드로 제작을 했고요. 붙박이장은 도어 재질과 잘 어울리는 베슬라그 손잡이를 설치해줬는데요. 그립감도 참 좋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파우더룸이에요. 화장대 하부는 서랍으로 수납하고 전면 거울은 얇은 블랙 테두리를 함께 발색하고 후면에서 이렇게 조명이 나오는 제품으로 특수 제작했습니다. 맞은편은 이불장이고요. 이불장은 이렇게 칸을 여러 개로 나눠주면 이불 꺼내고 넣기 훨씬 수월해져요. 작은 아이디어로 편하게 사세요. 그리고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안방 욕실입니다. 공용부가 모던한 무드였다면 욕실은 세련된 무드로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전면에 세라믹 정말 멋지죠. 붓으로 그림을 그린 듯한 vein이 매력적인 세라믹입니다. 전면에 포인트를 시공하고 이렇게 세면대와 후면에도 같은 포인트로 넣어줬습니다. 복습할게요. 포인트는 세 군데 이상이에요. 한 군데만 하면 어색합니다. 세면대는 사용하기 편하게 넓게 제작하고요. 하부에는 넉넉한 수납을 넣었습니다. 거울도 와이드하게 제작해서 사이드에 살짝 엣지를 줬어요. 화장대 거울은 기성품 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제작해주세요. 이쪽은 모든 분들의 로망이 단독형 욕조를 설치하고요. 수전도 멋지게 정면으로 매립했어요. 반대쪽은 편하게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 시설을 별도로 설치해 주었습니다. 엄마와 아이가 함께 씻을 수 있는 좋은 구조죠. 천정은 전체 무광으로 도장해 주었고요. 작은 방도 가볼게요. 이 방은 확장면에 내력벽 기둥이 있어서 방이 끊기는 구조였어요. 그런 방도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가벽을 좀 더 만들어서 공간을 분리하면 한쪽은 책장과 책상을 두고 공부하는 공간이 되고 한쪽은 이렇게 분리형 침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점이 가벽은 다 막힌 벽으로 하면 답답하니까 이렇게 유리블럭을 넣어주면 채광도 되면서 벽등도 함께 설치해주면 러블리한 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유니크한 화이트 인테리어 잘 보셨나요? 로그가 1년 내내 진행하는 분당 파크뷰였는데요. 다음에도 드라마틱한 구조와 트렌드를 선도하는 디자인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